남자들 요리하는 게요, 다행히 요즘에는 아주 당연한 게 됐잖아요. 세상이 정신 차려가는 징후의 하나일 겁니다. 근데 아직 막차 <laughs> 못하신 분들이 꽤 많이 있을 듯해서요, 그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요령 세 가지 방출합니다. 요리 유튜브에서는 요리별로 방법을 가르쳐 주니까요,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은 그걸 따라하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요, 그냥 평범한 남자가 새로 요리를 시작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가장 기본이 되는 걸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기본 양념에 무엇을 더할지 생각하는 거, 있는 재료로 뭘 만들지 생각하는 거, 빠른 속도, 중간 설거지, 플레이팅, 이거 놓치지 않는 거. 이 세 가지만 하면요, 여러분들은 일주일 이내에 요리가 즐거운 남자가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환입니다. 아직 집에서 요리 안 하시는 남자분들, 오늘 저하고 막차 한번 타봅시다. 남자들 요리하는 건요, 요즘 당연한 게 됐잖아요. 세상이 정신 차려가는 징후의 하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막차 못하신 분들, 저하고 간단하게 요령 세 가지 한번 익혀보세요. 사실 어렵게 생각하면요, 그리고 너무 레시피대로 하려고 하면요, 요리 그거 점점 어려워집니다. 저는 요리한 지도 꽤 됐고요. 많이 좋아도 하지만요, 그래도 정교하게 레시피대로 하는 건 아직 잘 못합니다. 아니, 사실 안 해요. 근데요, 만들어서 누구랑 같이 먹으면요, 열 번이면 아홉 번은 맛있다는 소리를 듣는답니다. 너무 제 자랑을 했나요? 이 얘기 들으면 너무 기분 좋죠. 잘한다는 칭찬 듣죠? 음식 나누고 싶은 사람에게 사랑 주죠? 저도 먹으면서 맛있어서 행복하죠. 요리 한번 하고요, 행복 세 개는 챙기는 거잖아요. 이거 해볼 만하지 않을까요? 군소리 없이 바로 요령 세 가지 이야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양념에 대한 이해예요. 요리를 정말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요, 여기부터는 꼭 외워두셔야 해요. 마늘, 파, 양파, 양조간장, 국간장, 새우젓 같은 젓갈류, 소금, 설탕, 후추, 이런 것들이에요. 마늘, 파, 양파, 이게 한 종류고요. 양조간장, 국간장, 새우젓, 소금, 이게 또 한 종류고요. 설탕, 후추가 이게 한 종류잖아요. 첫 번째 거는 기본 맛을 내주는 양념이에요. 두 번째 거는 간을 맞춰주는 양념이고요. 세 번째 거는 풍미를 더해주는 양념들이잖아요. 특히요, 마늘, 소금, 설탕, 요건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설탕 싫다고요? 아, 그럼 쓰지 마세요. 매실청이나 이런 청 종류나 요리당 쓰시면 되니까요. 어쨌든 마늘로 맛을 내고, 소금으로 간을 한다, 설탕으로 풍미를 낸다. 쉽죠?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초간단 스파게티.
기본 맛은 뭐로? 마늘, 간은 소금, 풍미는 설탕 조금. 좀 큰 냄비에다가 물을 끓이고요. 면을 넣어서 삶죠. 팬에다가 올리브유를 두르고 마늘을 넣습니다. 간을 해야죠. 삶는 물에다가 소금을 뚝 넣어서 면에 간이 배도록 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삶긴 면을 건져낸 다음에 팬에다 넣고, 아까 올리브유에 마늘 많이 넣어놓은 팬 있잖아요. 거기에다 면을 볶아요. 먹어보고 간이 부족하면 소금 더 넣고, 맛이 뭔가 부족하면 설탕을 티스푼 한 사분의 일 정도만 약간 넣습니다. 끝! 이렇게만 해도 그냥 먹을 만한 오일 파스타예요. 자, 이제 된장찌개 해볼까요? 자, 물을 끓여요. 된장을 넣습니다. 그냥 넣어도 되고요. 채 거르면서 숟가락으로 꾹꾹 눌러가면서 넣어도 돼요. 자, 이제 기본 맛 아시죠? 이제 마늘이잖아요. 파도 넣고 싶으면 넣고요. 양파도 넣고 싶으면 <laughs> 넣으면 돼요. 이게 다 기본이니까. 간은 된장 짜니까 그럴 리는 없지만 혹시 간이 좀 싱거워요. 소금, 풍미, 설탕 아주 조금. 이렇게 해도요, 건더기 없는 맑은 된장찌개가 됩니다. 먹을만 해요. 이렇게 하는 것이 기본이니까 이것만 익혀도 요리하는데 좀 자신감이 붙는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있는 재료로 하는 거예요. 요리한다고 뭐 시장에 가지고 왕창 장 봐가지고 와가지고 냉장고 앞에서 하여튼 정신없게 이렇게 하지 마세요. 그냥 냉장고를 열어봤더니 뭐가 있어요. 그걸 가지고 요리를 하는 습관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자, 냉장고를 열어봤더니 무, 배추, 당근, 가지, 돼지고기가 있었다고 가정하죠. 그럼 그걸로 만들면 돼요. 맛을 생각하는 습관이 이때 필요합니다. 이건 익숙해지면 점점 더 감각이 발달하게 돼 있어요. 무는 시원한 맛, 배추는 건더기의 단맛하고 시원한 맛이 좀 나. 음, 당근은 아삭거리면서도 단맛. 아, 가지는 향기가 있어. 돼지고기는 고기 맛이죠. 이런 재료들 그 맛을 생각하면서 그냥 쓰시면 됩니다. 앞에서 오일 파스타 했잖아요. 무? 어, 안 어울려. 배추? 이거 저는 사실은 넣어 먹기도 합니다만 일반적으로는 잘 안 쓰죠. 당근, 가지, 돼지고기를 넣어서 한번 오일 파스타를 만들어 보자, 이렇게 결론을 내렸어요. 그러면 적절한 크기로 그걸 다 썰어요. 면을 삶았죠. 동시에 올리브 오일로 당근, 가지, 돼지고기를 볶아요. 맛은 뭐? 마늘, 간은 소금, 풍미는 설탕. 볶으면서 그냥 조금씩 넣으면 됩니다. 자, 다 볶았어요. 그리고 이제 면을 볶을 거예요. 아까랑 똑같이 하면 되겠죠. 마지막에 면과 당근, 가지, 돼지고기를 같이 넣어서 볶아줘도 되고요. 볶은 면을 플레이팅한 뒤에 미리 볶아놓은 것들을 사이드에 이렇게 예쁘게 올려놓고 드셔도 되고요. 엄청 간단하잖아요. 저는 이럴 때 사실 청양고추를 살짝 쓰기도 합니다. 가끔은요, 오일 파스타지만 집에 있는 왜 인스턴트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 있잖아요. 그거를 큰 스푼으로 이분의 일 정도를 저는 넣어서 먹기도 해요. 조금만 요리를 하게 되잖아요. 이렇게 맛을 좀 더 내는 응용 같은 것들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어, 생각해서 가능하게 될 겁니다. 자, 된장찌개 해볼까요? 아까랑 똑같아요. 재료만 더 투하하는 거죠. 응, 된장찌개는 무가 어울려.
당근, 가지 이건 좀 아니야. 돼지고기? Good! 자, 무하고 돼지고기를 적절한 크기로 썰어서 투하. 끝! 어떠세요? 엄청 간단하죠? 자, 세 번째 요령으로 갈게요. 빠른 속도, 중간 설거지, 플레이팅. 이거 놓치지 않는 겁니다. 파스타 면 삶는 시간은 칠, 팔 분이면 돼요. 된장찌개는 끓어오르는데 오 분, 좀 더 끓여서 줄인다고 해도 십 분 이내로 다 됩니다. 엄청 짧은 시간이잖아요. 이 시간을 이용해서 재료 손질 등을 하는 거예요. 그래야 빨리 할 수 있으니까요. 파스타 같으면 면을 올립니다. 칠 분이죠, 시간이. 그때 팬을 올려두고 올리브유 넣고 한편으로는 당근, 가지, 돼지고기 썰고, 이거 끼케야 삼 분. 한꺼번에 충분히 할 수 있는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고도 남는 시간 있죠. 부엌에 꺼내놓은 재료들, 걔를 지저분하게 두지 말고 냉장고에 착착 넣고 정리까지 하면서 요리를 하세요. 자, 볶기 시작했어요. 삼 분에서 오 분. 도마, 그 위에 쓴 도구 같은 거 있으면 그 사이에 다 설거지. 그리고 팬에 다시 오일 넣고 마늘 넣고 누릿누릿해질 때까지 마늘 볶고 면 건져서 투하. 어때요? 저는 십 분이면 이 정도는 하는데요. 처음 해보셔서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아무리 많이 걸려도 이십 분이면 파스타 완성 가능합니다. 빠른 속도로 했죠? 중간 설거지 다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릇을 꺼냅니다. 가능하면 넓고 예쁜 그릇으로요. 면을 올릴 때는 이때는 시간을 좀 쓰셔도 돼요. 정성스럽게 면을 잡아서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플레이팅을 해서 놓습니다. 그 다음에 당근, 가지, 돼지고기 볶은 거 있잖아요. 이거 역시 면 옆에 정성스럽게 예쁘게 놓으시는 거예요. 자, 숟가락, 포크 가지런하게 놓고요. 김치 같은 거 있으면 한두 가지 기본 반찬 앞에 놓고 그 다음에 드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요, 금방 하죠. 하고 나서 설거지거리 적죠. 부엌 깨끗하죠. 심지어는 플레이팅에 신경 써서 탁자도 예쁘죠? 어떠세요? 한번 해볼 만하지 않을까요? 이것으로 노하우 방출 끝입니다. 밥은 부인이나 엄마가 해주는 걸 먹는 거라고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혹시 계시다면요, 저는 이렇게 좀 세게 한번 생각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나를 위한 그들의 요리 노동으로 인해서 그들은 소중한 자신만의 인생을 놓치고 있다고 말입니다. 먹고 살아야 되니까 요리는 해야 돼요. 근데 당연히 같이 사는 사람들이 나누어서 해야죠. 초등학교 사 학년이 되면요, 저는 사 학년이 되게 중요한 <laughs> 시기라고 보는데 아이도 충분히 요리할 수 있어요. 아이를 포함해서 모두가 나눠서 하시기를 저는 적극적으로 권합니다. 이것이 서로의 인생을 활짝 피게 하는 길이고요. 서로에게 사랑을 나누는 그런 삶의 방식이 아닐까 해요. 나 요리한다고 막 너무 내세우지 마세요. 당연한 걸 하는 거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은요, 꼭 요리한다고 막 큰 소리 치고 굉장히 요란하게 하세요. <laughs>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이가 아빠한테 어? 아빠가 요리를 다 해? 야, 신기하네. 그러면요, 응, 그냥 간단하게 답하시면 더 멋질 것 같아요.
한마디 더 한다면요, 다 되면 같이 먹자, 끝! 자랑하고 싶은 욕구가 생긴다면요, 그건 요리는 엄마만 하는 거라는 아재 철학에 자기 자신이 아직도 물들여 있기 때문이라고, 아직도 자유를 향한 탈출을 하지 못한 소치라고 이렇게 부끄럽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부인이 오늘 이렇게 식사 준비도 도와주고 하니까 고맙네 하면요, 아니야, 내가 할 일이니까 다 되면 같이 먹자, 이렇게 간단하게 답하시기 바랍니다. 점차 자유롭고 마음이 풍부한 사람으로 변해갈 겁니다. 불안해서 부인이 옆에 나와 있어도요, 절대로 묻거나 무슨 재료 무슨 재료 양념 줘 뭐 이런 거 절대로 하지 마세요. 그냥 묵묵하게 혼자 하세요. 혹 실패하더라도요. 아, 여기 한 가지 더 주의할 점이 있네요. 양인데요. 재료의 양은 먹을 만큼 어느 정도지 하고 대충 준비를 하시는데 비교적 좀 적다 싶을 정도로 양을 하시면 크게 문제가 없을 겁니다. 당근 한 개 있다고 그거 다 <laughs> 썰어서 넣으시면 안 돼요. 먹을 만큼 조금만 적당한 양을 잘라서 쓰시고 다시 랩으로 싸서 냉장고에 잘 넣어두시라는 거예요. 요건 좀 쉬워요. 근데 양념의 양을 잘 모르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꼭 주의를 드리고 싶은데요. 답은 대충 하시는 겁니다. 레시피 보고 큰 술, 작은 술 다 준비해 놓고 레시피에 있는 양으로 딱 맞춰서 요란 떨고 이렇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늘은 항상 얼마? 퍽퍽. 소금은 조금씩 맛을 봐가면서, 설탕은 아주 조금. 요 정도의 기준이면 애지간한 건 여러분들 다 소화하실 수 있어요. 자, 일단 시작하시면요, 삼 인 가족이라면 식사 준비의 삼분의 일은 꼭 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지금 초기니까 지금은 한 번만 하고 이제 익숙해지면 더 할까, 이런 과도기 두실 이유 전혀 없습니다. 자, 혼자 사시는 분이라면요, 매식을 가능하면 줄이시고 요리를 자주 하시기를 권합니다. 행복이 적어도요, 두 배나 세 배로 늘어난답니다. 구상에서 뚝딱 만드는 성취감, 좋아하는 사람에게 주는 기쁨, 맛난 것을 먹는 행복감. 우리 고정된 부자유의 관념들을 떨쳐내고요, 좀 자유롭게 살아가자. 앞으로 자유를 위한 다른 이야기들도 제가 하려고 합니다. 그렇지만요, 오늘 이야기 나눈 요리는 필수랍니다. 아 참, 그리고요, 요리를 시작하면요, 요리 유튜브 영상을 자꾸 보게 돼요. 백종원의 미디움 레어 스테이크 굽는 법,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자꾸 해가지고요, 요리에 대한 유튜브를 보게 된답니다. 근데 오늘 말한 기본이 몸에 있고요, 자주 요리를 하는 경우에는요, 그 유튜브를 보면서 꼭 기억해야 될 핵심들이 귀에 쏙쏙 들어와요. 엄청 <laughs> 재밌어요. 실제로 요리하는데 이거 엄청 도움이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실력이 쑥쑥 늘어나는 거를 스스로 느끼시게 될 겁니다. 그것 또한 꽤 괜찮은 자기 성장이잖아요. 그 성장이 우리 자신에게 아주 밝은 기운을 불어넣어 주기도 합니다. 아직 집에서 요리 안 하시는 남자분들 당장 시작하세요. 우리 함께 자유로운 인생을 살아가 봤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사랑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합니다.